아, 난 드디어 이거는 한라수목원까지
맛있다.
네가 사다 준 거잖아, 그때.
둘러보고 이렇게 같이 다 오네.
자, 윤희도 까줄게.
여기 봐봐. <laughs> 딱 나온다, 이거 봐. 자. <laughs> 도훈이 이것 좀 봐봐.
자.
여기 봐봐. 짜잔. <laughs>
차에서 애들이 먹을 게 있어야 되는데, 걔
먹을 게 없으니까 문제지.
금방 밥 안 먹었는데 뭐. 또 금방 저녁 먹어야 되고.
이거 뭐야 이거?
올라와. 좀 웃자.
레몬.
웃자.
이거 젤리야 사탕이야?
사탕.
자, 손 꽉 잡아.
근데 왜 그냥 씹혀?
응.
어이구, 여기 윤희가 보이네. <laughs>
항상 사탕 하나.
안 먹어.
이렇게 돌면 <laughs> 숙모도 보이고. 여기 보세요, 숙모.
엄마.
여기 좀 숙모가 보여요.
숙모도 우리 엄마도 보이고 도훈이 엄마도 보이고. 이제 아빠랑 할머니도 봐봐.
아, 이게 돌리려면은 이걸 잠깐 보여줄게. 자,
시간이 널널해서 어디가?
할머니는 안 보여, 근데.
네?
할머니는 안 보여.
아, 와이프 아는 언니네 잠깐 들렀다가
우리 축제. 응.
<clears throat>
여기 들렀던 시간이 남잖아.
아, 들렀다 어디 가든가 아니면은
어디 또 가면 되지 뭐.
그럼 되겠네요.
그냥 용식 삼촌 안 보고 가는 게 편하지?
응.
그분이 누군데요, 삼촌?
일도 안 주는데 뭘 보러 가?
그 용식 삼촌이란 분이. 그분이 누군데요?
어제 상민 같이 안 갔구나.
전 어제 집에 갔죠.
응, 못 봤어.
지금 한라수목원에서 이도초등학교 찍었어요. 아, 누구도 왔다 갔어요?
어제 그마 할머니 전화 갖고 돈 10만 원 줬어.
아, 잠깐 갔다 갈게요.
어?
전화 가서 10만 원 줬어.
유나 이거 봐봐. 형아랑 딱 보이지?
그마 할머니.
고마 할머니?
아, 네. 네네. 네.
근데 여기 어떻게 4명이나 탈 수 있지?
우리 20만 원
대박이네.
오늘 육지에서 손님 오는 날인가 보래.
와.
누가 또 왔대. 그 이도초등학교 앞에 CU 거기 옆에
그래요?
다 먹을 지금 넘어갔어야 되는데
공영주차장에 주차 하나 있는데.
아, 거기 계신데요?
아무도 안 먹었어.
아, 옷가게 하고 있어, 거기서.
아, 옷가게요?
잠깐 보고 와야지. 못 본 지도 오래됐어.
아, 저도 오늘 처음 뵙는 거라서 떨리네요.
떨리는 뭘 떨려.
아니, 숙모만 잠깐 내려갔다 올 거야.
에헤.
떨릴 거 없어. 모르시는
차는 7시까지 가야 되니까 한 6시 반에는 이제 절로 가야 된다고 차 반납하러 갈 거라는 생각을 해야 되거든.
응.
한
이따 용접이나 가든가.
2시간이 비는데 저녁이 애매하네.
그래도 먹어야지.
저녁을?
간단하게 먹으면 되죠. 뭐, 한 삼촌 그냥 저녁도 그냥 간단히 먹으면 되죠.
먹고 비행기를 타야 돼.
좀 이따가.
하고 쟤를 터미널에 내려주고 와야 되니까.
아, 괜찮아요, 뭐.
아니 널 터미널에 내려줘야지 너 버스 타고 집에 가지.
제가 뭐 공항 가서 이렇게 같이 막 배웅해드려 가도 전 상관없어요, 저는.
너무 늦어, 그러면.
너무 늦어, 너무 늦어.
응.
아이고.
너무 늦으면 엄마 걱정해.
응. 뒤로 봐. 도나 이거 봐. 야자수. 저 야자수 너무 봐. 이거 봐.
저게 야자수라는 건가 봐.
여기 봐. 여기 봐. 그 날씨는 높은 나무.
응.
이게 버튼 뭐야?
아, 이게 찍는 거야? 이게 이거 캠코더 표시야?
이거 올릴 거야?
금준울 대장갑이 여기도 있어.
내년 봄에 이제 네가 내려와.
올려야지 어쩌겠어. 응.
올려봐.
아, 이거는 확대하는 거, 이게 확대하고 이러는 거야.
하지 마. 쪼르니까 하지 마.
아니, 이게 말씀이 알아서 그러니까.
도윤이가 이걸 처음 보는구나.
야, 채널 이름이 뭐야?
그냥 나 상민이 채널.
왜 이렇게 근데 채널이 13개인데?
응. <laughs> 형아가 좀 많이 올렸어. 네.
이 영상 올리는 채널은 뭐야?
다림이잖아, 박상민.
그냥 여기 아까 여기 잘 봐봐, 도훈이. 여기다가 상민이라고 쳐봐. 상민이라고 치면 나와. 응.
이 영상 올리는 데가 어디야?
잠깐만. 잠깐 봐봐. 어디 보자. 이게 어디냐면 잠깐만.